Yeah, television, oh yeah, lose the nation, yeah,
와.
오, 잘한다, 이분이.
television, oh yeah, lose the nation.
어,
이거 뭔지 알아요?
네.
이거 그 펜타토닉스 다프트 펑크라는 곡인데,
펜타토닉스. 다프트 펑크. 우리 베이스!
아, 발음 오졌고.
베이스! 아비님! 우리 베이스 아비!
또 그 펜타토닉스의 그 뭐냐 Love Again?
아, 내가 좋아하는 노래만 알아.
그거 좀 막 분장 무섭게 한 거 그거.
<laughs> 어,
아비 막 눈 땡그랗게 뜨고 막.
맞아요. 아, 아비 잘생겼어요.
키자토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그거 막 아비가 막 이러잖아. I teach you how to love, I teach you, I teach you how to love, I teach you.
맞아, 맞아.
그 중간에 막 와!
목소리 완전 신기해.
그러고 <laughs> 바리톤 와!
응, 응, 맞아, 맞아. 아비 아비 진짜, 와, 아비는 없어서는 안 돼.
그러고 네.
<laughs> 맞아.
그거 아카펠라 곡 중에 그런 것도 있던데 그 막 다섯 명이서 랄랄랄라 그래요. 냐수시 하다가 니 갑자기 내 베이스가 먼저.
노래 부르고 싶다.